날마다 말씀과 함께 일월 오일 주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일 절과 사 절만 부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 백두 살의 고령의 할머니가 이천백 미터 상공에서 스카이다이빙을 해서 최고령 스카이다이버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영국 서픽주에 사시는 마네트 베일리라고 하는 할머니였는데 이분은 백 번째 생일 때에도 페라리 실버스톤 자동차 경주 서킷에서 시속 이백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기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마네트 베일리는 도전하는 삶이 성취하는 것이고 이것이 장수의 비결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금년 한 해도 믿음으로 도전해서 수많은 성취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주제로 한 말씀인데 특별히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금년 우리 교회 표어가 처음같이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절부터 십일 절에서 이스라엘을 흩으신 하나님께서 그 양떼들을 지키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강한 자의 손이라고 하는 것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 강력한 이방 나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방 나라 강한 나라들은 이스라엘이 이길 수 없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손에서부터 이스라엘을 속량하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속량이란 말은 파다라는 단어인데 이 말은 구약성경 이사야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토지와 재산을 팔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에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것을 구입해서 그 판 사람에게 돌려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대신 갚아주고 해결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갚고 회복시키신다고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십이 절에서 회복의 상태에 대해서 물된 동산과 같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된 동산, 물을 잔뜩 부어서 아주 넉넉하고 풍요로운 동산을 말하는 것인데 이 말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주시는 생명력으로 가득한 그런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이 손대시면 생명력으로 가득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치고 힘들고 낙심하고 절망 속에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대시면 우리는 활력과 생기를 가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대시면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고 청년과 노인도 함께 즐거워한다.
여기서 말하는 처녀와 청년 그리고 노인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생들이 이렇게 즐거워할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기름으로 제사장들이 기뻐함같이 내 백성도 만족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름으로 제사장들이 기뻐한다는 말은 제사를 드리고 나면 제사 일부를 제사장들에게 그 몫으로 줍니다. 그럼 제사장들은 제사 후에 그 고기를 받으면서 매우 기뻐하는데 그 기뻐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큰 기쁨을 나눠줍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이 같은 만족을 줄 것이다, 그런 말이고, 이 말은 예배가 회복됨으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너희들에게 할당되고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그리고 영성과 믿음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신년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말씀이라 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신학생 때였는데 아, 기도원에 같은 방에 어떤 목사님이 들어오셨습니다. 그 목사님은 금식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한 번은 물었습니다. 목사님, 무슨 일 때문에 금식하십니까? 그때 하시는 말씀이 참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깡패 출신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깡패 출신으로 여러 사람을 아주 어렵게 만들었고 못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감옥에 있을 때 목사님이 찾아와서 말씀을 전해 주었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제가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된 다음에 개척교회를 했는데 화나는 일이 있어서 그만 홧김에 교인을 때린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너무 죄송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하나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나는 목사도 아닙니다. 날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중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했습니다. 저는 그분이 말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겸손함을 느꼈습니다. 어떻게 깡패였던 저분이 저렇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기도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이 손대시면 막장 인생도 하나님의 종으로 거듭난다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시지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손 대셔서 우리 인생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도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금년 한 해 우리 모두가 은혜로 회복하게 하시고 특별히 희망과 기쁨 가지고 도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맞이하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에서는 유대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징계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은 다소 우울하고 어두운 편입니다.